화성을 테라포밍하기 위해서 화성의 습지를 반드시 만들어야 합니다.
고구마 머리.
습지는 바다처럼 물에 완전히 잠겨있지는 않습니다. 1년 중 일정 기간 이상의 물에 잠겨있거나 젖어있는 땅을 말하죠. 강의 언저리나 냇가나 늪, 갯벌 등을 습지라고 부릅니다. 지구상의 산소 40%가 습지에서 나올 정도로 습지는 화성의 테라포밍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산소 40%?
테라포밍이란 지구 같은 환경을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화성을 테라포밍한다는 것은 화성을 지구와 비슷한 날씨, 비슷한 온도, 비슷한 자연 생태계까지 지구와 비슷한 환경을 만들어 생명체가 숨쉬고 살아갈 수 있게 작업하는 것을 테라포밍이라고 합니다.
테라포밍은 왜 하는 건데?
인류는 인구
응가증가?
증가와 환경오염, 지구온난화로 인한 기후변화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천체물리학자 스티븐 호킹 박사는 30년 내 지구를 떠나야 한다고 경고했을 정도로 현재 지구의 상황은 매우 좋지 않습니다. 2010년 이후로 네이처의 논문을 발표한 과학자 중 단 한 명도 지구온난화를 걱정하지 않은 과학자가 없었죠. 지구의 생명체들은 지키고 보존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개척지를 개발하는 것은 필수적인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렇기에 지구와 가깝고 비슷한 화성을 테라포밍하려는 것입니다. 자, 설명을 집어치우고 지금 당장 화성의 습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죠.
드디어 만드네.
황폐한 화성의 습지를 만든다면 네, 습지의 생명체는 모두 죽고 습지도 사라지게 됩니다. 끝.
뭐하냐?
라고 하면 이런 영상이 안 만들겠죠. 습지에 사는 생명체들은 화성의 극악한 환경에 버틸 수 없습니다. 딱 봐도 여기는 지구상의 생명체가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지가 않습니다. 테라포밍하기 위해 화성의 습지를 만들어야 하지만 화성의 습지를 만들기 위해 먼저 다른 단계를 거쳐야 합니다. 일단 화성은 자기장이 매우 약합니다. 자기장은 우주로부터 온갖 해로운 방사선을 막아주는데 자기장이 약하다면 생명체들은 방사선에 의해 피폭당해 죽게 됩니다.
으악!
그래서 인공자기장을 구성하여 자기장을 만들어야 합니다. 자기장을 만들었다면 화성의 온도를 높여야 합니다. 화성은 무지하게 춥습니다. 이런 온도에서는 지구상의 일부 생명체를 제외하고 모두 얼어붙어 죽게 될 겁니다. 그래서 화성의 온도를 높여야만 합니다. 여러 방법들을 통해 화성의 온도를 높이고 화성의 온도가 높아져 화성의 극지방과 지하에 있는 얼음들을 녹여 지상으로 끌어올려 바다를 조성해야 합니다. 바다는 화성의 온도를 조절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죠. 바다를 조성한다면 이제 제일 중요한 생명체가 호흡할 수 있는 산소를 만들어야 합니다. 산소를 만들기 위해서는 광합성을 하는 식물을 심어야 합니다. 하지만 화성 같은 극악한 환경에 자랄 수 있는 식물은 많지 않죠. 일부 식물이 있는데 바로 이 이끼입니다. 이 이끼들은 화성의 극지방에 뿌려 광합성하여 화성의 대기량의 산소량을 늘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만들었다 해도 제2의 지구라 부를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생물 다양성이 없기 때문입니다.
생물 다양성?
이대로 살기에는 화성에는 살 수 있는 생물의 종류가 매우 적다는 것입니다. 생물의 종류가 적다는 것은 화성 생태계가 무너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이죠. 만약 이대로 테라포밍을 마치고 이끼로 덮인 화성을 생각해 보도록 하죠. 그런데 갑자기 이끼에 강한 바이러스가 나타난다면 어떻게 될까요? 화성의 이끼가 바이러스에 전멸할 겁니다.
오버하지 마승!
뭘 오버야, 이씨 들어와. 오버라 생각할 수 있지만 절대 오버가 아닙니다. 1800년대 아일랜드에서 감자 바이러스가 발생해 감자가 전멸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감자를 주로 키웠던 아일랜드는 먹을 식량이 부족해 수백만 명이 굶어 죽었습니다. 너무 배고파 자신의 아이를 먹었다는 기록이 있을 정도로 그곳은 지옥이었죠. 아일랜드의 감자가 아닌 여러 식물을 키웠다면 그런 상황까지 가진 않았을 겁니다. 화성 생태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생물 다양성이 있어야 합니다. 다양한 생물들이 무리짓고 다양한 유전 정보가 있어야만이 변종 바이러스에서 이겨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구처럼 촘촘한 생태계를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생물 다양성이 없다면 한 종이 생태계를 지배하게 되고 생태계는 무너지게 됩니다. 그래서 생물 다양성이 있는 습지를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습지는 육상 생태계와 해양 생태계를 이어주는 생명의 공간입니다. 습지에 사는 생물들만 따져도 육상 생물의 2%와 해양 생물의 약 60%가 습지에서 산란하고 살아갑니다.
해양 생물 엄청나네요.
행성 화성이 아닌 국내 화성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갑자기 화성에서 화성으로 간다고?
국내 화성 습지는 습지 중에서도 꽤나 특별하게 갯벌, 기수습지, 민물습지, 호수가 모두 존재하는 독특한 환경입니다. 그래서 전세계 희귀하고 멸종위기종인 철새들이나 오리, 기러기류 같은 서로 다른 환경을 선호하는 물새들을 모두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 멋진 곳이죠. 그런데 이런 화성 습지가 사라지면 한국 생태계는 큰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지금도 한국은 습지가 얼마 남지 않았죠. 이대로 습지가 모두 사라지면 한국 화성이 되어버릴지도 모릅니다. 화성 습지의 중요성은 람사르 습지로 알 수 있는데, 화성 습지는 람사르 습지 지정의 모든 기준을 훨씬 초과했으며 화성시가 람사르 습지 지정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람사르 습지로 인정받는다는 것은 지구에서 반드시 지켜야 할 곳으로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지켜야 할 전 세계의 습지가 사라지게 된다면 지구는 생물 다양성을 잃고 멸망이 가속화되겠죠.
즉 화성의 습지가 사라지면 화성이 된다는 건가?
생물 다양성뿐만 아니라 화성에 적극적으로 습지를 만들어야 하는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 바로 화성의 기후변화입니다. 화성을 인공적으로 지구처럼 만든다는 것은 화성의 기후가 어떤 식으로 변화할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태양계 행성 중 지구와 가장 비슷하다고 하나 중력도 지구에 비해 3분의 1 수준이고 행성을 구성하는 물질도 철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곳에 바다도 조성하고 대기도 만들고 온도도 높이는 것은 화성 기후에 나쁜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물이 흐른 적이 있다고 하나 오랜 기간 동안 바다로 인한 침식이 없었기 때문에 급작스러운 화성의 바다로 인해 지반이 무너져 홍수가 발생할 수도 있고 예상치 못한 바다의 흐름으로 인해 가뭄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중력이 3분의 1이고 화성의 환경과 온도는 지구와 많이 다릅니다. 어떤 재앙급 기후가 발생하는지 예측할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자연재해를 예측할 수 없고 심각하다면 아무도 그곳에 살고 싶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이 기후변화를 안정화시키는 것이 바로 습지가 될 수 있습니다. 습지는 바로 해안선을 안정화시켜 해일의 피해도 막고 습지의 식물들이 물을 저장하여 가뭄 때 물을 방출하여 가뭄을 막기도 합니다. 홍수가 난다면 홍수를 막아주는 역할도 하죠. 거기다가 황폐화되어 보이는 화성에 영양소를 공급하기 때문에 비옥한 땅으로 가진 화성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습지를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국은 과잉 개발로 인해 지난 20년간 습지 약 61%가 파괴되었습니다.
더 이상 습지가 파괴된다면 한국 생태계는 혼란에 빠지고 자연재해로부터 우리를 지켜줬던 습지의 파괴로 인해 한국은 엄청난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습지라는 이름 아래는 지구의 미래이자 인류의 생존이 담겨 있습니다. 화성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지구의 미래를 위해 습지 반드시 지켜야겠습니다.
맨날 반드시 지켜야 한대. 근데 왜 사람들은 안 지키고 부수기만 하냐고.